손흥민은 스파이더맨 톰 홀랜드를 만나면서 지난 경기의 세리머니를 다시 한번 연상시켰습니다. 톰 홀랜드는 토트넘 손흥민의 팬임을 밝혔고 이에 손흥민이 브렌포드전 골을 넣고 화답한 것인데요. 노리치전을 앞두고 둘은 사진을 찍으며 손흥민과 톰 홀랜드는 세리머니 포즈를 서로 교환했습니다. 이제 경기장 안팎에서 그야말로 손흥민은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으며 헐리우드 스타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한편 손흥민은 자신의 인스타를 통해서 이번이 노리치 경기 마지막 스파이더맨 세리머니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새로운 포즈가 더해졌는데 이제 못 보나 너무 아쉽다는 반응도 보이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이 왜 이런 세리머니를 안 하게 되었는지는 정확하게 이유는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만 일각에선 손흥민은 이벤트로 세리머니를 추가하고 본인 것을 계속하는 편이라는 의견도 제기했습니다. 한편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손흥민의 주가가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요. 영국 풋볼 트랜스퍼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축구 분석 기관인 식스스포츠와 협력하여 이피엘에서 현재 가장 가치가 있는 열 명의 선수를 산출해내는 작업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 작업을 위해 축구선수 육만 명의 데이터가 동원되었고 선수의 나이, 계약기간, 전반적인 것을 모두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해당 기관은 손흥민의 가치를 이피엘에서 팔 위에 해당하는 팔천칠백만 유로를 책정했습니다. 팀 동료 해리 케인은 구천오백만 유로로 삼 위를 기록해 역시 높은 가치를 인정받는 모습이었는데요. 일부 팬들은 현재 폼으로 봐서는 케인보다는 분명히 손흥민이 가치가 더 높을 것이 확실하다면서 다만 케인은 영국인이며 지금까지 쌓은 커리어로 인해 플러스 점수를 받은 게 아니냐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평가받은 선수들은 포지션도 각자 다소 다르기 때문에 사실상 손흥민은 해당 포지션에서 거의 일, 이 위의 가치를 다투고 있으며 과학적인 데이터로 분석을 해봐도 영국에서 최상위급 선수임이 객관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브렌포드전에서도 토트넘 레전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기록을 내며 또한 주목을 받았는데요. 스쿼카 풋볼에 따르면 손흥민은 토트넘의 역대 선수 중 다섯 번째로 칠십오 번째 리그골을 넣은 선수가 됐습니다. 일부 한국 누리꾼들은 엑스지값을 보자면 슈팅 시도에 비해 가장 많은 골을 넣은 것은 손흥민일 것이라고 말하면서 어시스트도 사십여 개이기 때문에 사실상 손흥민은 토트넘 레전드로서 전혀 손색 없다는 반응입니다. 또한 관전 포인트는 지난 브렌포드전에서 칠십오 번째 리그골과 함께 King of the Match에 선정되기도 한 손흥민이 이번에도 새로 부임된 콘테 감독의 삼 연승을 과연 이끌어낼 것인가에 대해서 큰 관심이 쏠렸습니다. 콘테는 브렌포드전에서 손흥민을 강하게 포옹하며 사실상 경기를 승리로 이끈 손흥민을 격려했습니다. 이는 콘테가 부임할 때 기대했던 바를 손흥민이 충실하게 경기장 내에서 수행하고 있다는 뜻이며 현재 부진한 케인 대신에 손흥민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 커졌음을 드러내고 있는 장면인 것이죠. 콘테 감독은 손흥민을 넘버 텐이라고 말하면서 잠시 케인과 헷갈렸나 하는 등 각종 논란을 낳기도 했는데요. 이는 손흥민이 단순한 공미를 떠나 다양한 공격 포지션을 커버할 수 있다는 의미를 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손흥민의 존재감이 케인을 뛰어넘어서 어느 때보다 큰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편 토트넘 핫스퍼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손흥민이 콘테의 열정적인 모습과 경기장 안과 밖에서 모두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 대단하다며 그 열정을 사랑한다고 답하면서 토트넘이 희망적이라고 인터뷰했습니다. 늘 손흥민은 부임된 감독에 대해서 겸손한 자세로 말과 행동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신의 실력이 뛰어나다고 호날두같이 말을 안 들어 감독을 속상하게 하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 여러모로 뛰어난 모습인 것이죠. 노리치는 현재 프리미어리그 최하위 팀이긴 합니다만 토트넘은 그래도 절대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 강등권 팀은 절실하고 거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최상위권 팀이라도 언제나 일격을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입장에서도 콘테 감독 부임 후 연승을 이어가 분위기를 전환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하며 동시에 챔피언스리그인 사 위권을 바라볼 수도 있어 계속 승점을 추가해야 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경기가 시작되고 잠시 후 흥미로운 장면이 나오면서 현재 손흥민의 위상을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패스 미스로 중원부터 전개된 패스를 받아 곧바로 논스톱 슈팅을 때린 찬스가 나왔는데 이 슛이 다소 빗맞아 과도하게 꺾여 같이 러시하던 케인의 발을 맞고 그대로 밖에 나가버린 것입니다. 이 장면을 자세히 보면 손흥민이 슛 대신에 케인에 줬으면 어시스트가 될 뻔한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케인의 표정이 흥미로운데 그는 손흥민에게 볼을 나한테 주지 그랬냐는 표정을 지었습니다만 그러한 표정이 예전에 화를 종종 내던 모습과는 다르게 좀 더 멋쩍은 듯한 인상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현재 토트넘에서 에이스 역할을 사실상 케인이 아닌 손흥민이 하고 있다는 것을 본인도 아는 것이죠. 영국 토크 스포츠라는 매체는 이에 관해서 콘테가 부임해서 해리 케인에 대한 기대를 보여주고 있지만 정작 가장 많은 골에 관여하고 있으며 실질적으로 토트넘을 돌아가게 하는 것은 손흥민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은 배트맨의 로빈이 아니다 라며 손흥민이 이미 주인공 역할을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케인이 이번 시즌 들어서 유독 폼이 다운되다 보니 이런 이야기는 지속적으로 영국 매체를 비롯해서 국내외의 각종 스포츠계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만 그만큼 이번 시즌은 손흥민의 중요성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손흥민은 모우라의 첫 번째 원더골에 어시스트를 해주면서 노리치전 골에 포인트를 또 쌓아 올렸고 두 번째 산체스 코너킥 이후 골 가운데에서도 애초에 정확히 택백 크로스를 한 손흥민의 킥 가운데 발생했습니다. 경기 가운데 키패스는 모두 네 차례를 기록해서 역시 각종 중요 포인트에도 깊이 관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상 모든 골에 관여하고 있었다는 것으로 손흥민이 이번 경기에도 King of the Match를 받은 이유인 것인데요. 그런데 마지막 골에서 손흥민의 진가가 나왔으며 이 골은 영국의 전문가들을 놀라게 한 모습인데요. 영국 비비씨는 우선 이번 경기 이후에 손흥민의 평점을 최고점인 칠 점 구일 점을 주면서 Player of the Match를 주는 모습인데요. 전개 과정 가운데 볼을 잡은 손흥민은 두 차례 정도 오른발로 접고 들어가는 모션을 취했습니다. 이 가운데 손흥민은 특유의 빠른 스피드로 수비수를 제끼는 동시에 반박자 빠르게 슈팅을 가져갔습니다. 이런 슈팅은 상대방이 예상은 하더라도 예상보다 발이 빠르게 나오기 때문에 속절없이 당하는 것인데요. 페널박스 안에서 침착하면서도 딱 한순간 나온 틈새를 빠른 타이밍으로 골로 연결시키는 손흥민의 모습은 메시나 앙리와 같이 빠른 타이밍의 슛을 즐겨하는 top class 선수들을 연상시키는 장면이었습니다. 또한 해외 축구 매체들이 극찬에 마지 않는 적은 슈팅 시도로 최대의 골을 뽑아내는 월클에 가까운 모습이었습니다. 비비씨의 리오 노스만은 손흥민은 골 외에도 공간 활용 능력에서 매우 탁월한 모습을 보였다고 강조했습니다.
토트넘이 역습을 하는 데 있어서 손흥민과 모우라가 창의적으로 공간을 만들어냈다고 극찬한 모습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노리치의 골키퍼 크룰은 경기 하루 전에 손흥민에 관해 모든 각도에서 슛을 때린다 라면서 손흥민 같은 정상급 스타들은 항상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경계감을 드러내는 인터뷰를 한 바 있습니다만, 바로 다음날 손흥민의 반박자 빠른 벼락 슈팅으로 자신의 말대로 골을 허용하고 만 것입니다. 손흥민의 골은 팀 세 번째 골이었지만 이것이 중요한 것은 토트넘이 대량 득점을 가져가며 자신감을 더한 것입니다. 한편 스카이스포츠는 Man of the Match로 모우라를 선정했고 손흥민을 평점 칠 점으로 다소 상이한 평가를 내리긴 했습니다만 한 가지 흥미로운 멘트를 추가했습니다. 바로 이번 경기처럼 한 경기에 어시와 골을 동시에 기록한 경기가 손흥민으로서는 이천십오 년 프리미어리그 입단 후 열아홉 번째 기록인데, 이는 경쟁자가 유일하게 스물두 개를 기록한 모하메드 살라이며 이렇게 공격과 어시스트를 한 경기에 보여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기록인지를 나타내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이번 시즌에 토트넘 전체 골의 열여섯 골 중에 여덟 골에 관여해 오십 퍼센트의 영향력을 보였다고 전합니다. 이것도 프리미어리그에서 푸키나 데니스 정도만 앞서 있고 손흥민이 세 번째이니 엄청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케인의 폼이 살아난다면 손흥민의 짐이 좀 더 덜어지면서 토트넘도 좋은 성적을 더 낼 수 있겠죠. 많은 이들은 손케 듀오가 살아나야 챔스까지 가능성이 커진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풋볼 런던은 손흥민에게 평점 구 점, 최고점을 주면서 모든 골에 관여되었고 환상적인 날이었다고 평했습니다. 콘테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케인과 모우라도 손흥민처럼 골을 더 넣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의 골에 대해서는 어메이징하고 첫 번째, 세 번째 골이 매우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골로 득점 종합 육 위가 되었는데 이십 이십일 시즌 득점왕 케인도 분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육 위에 랭크된 선수 중에는 같은 칠 번인 호날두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손흥민은 호날두와 같이 공격 포인트 여덟 개를 기록해 동률을 이뤘지만 슈팅은 열여섯 개나 적게 했습니다. 말 그대로 호날두보다 손흥민의 뛰어난 가성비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한편 이번 경기 이후 이제 손흥민의 토트넘은 경기가 밀집되어 있는 박싱데이로 향하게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레스터시티, 리버풀, 웨스트햄 등 자신들보다 상위권 혹은 강팀들을 상대로 좋은 성적을 이뤄낸다면 토트넘은 빅포에 안착할 수 있을 승점을 챙기며 남은 시즌을 순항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경기가 끝나면서 한 가지 훈훈한 장면도 연출되며 많은 이들을 흐뭇하게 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손흥민은 자신의 유니폼을 이번에도 아이에게 직접 벗어 펜스 너머 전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소년은 가족들의 박수와 격려 가운데 그 자리에서 손흥민 유니폼을 자켓 위에 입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무슨 사연에서인지 유니폼을 받고 감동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한참 동안 포착되었습니다. 손흥민이 갈수록 토트넘 프랜차이즈 스타가 되어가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인성에 대해 감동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손흥민은 콘테 감독 부임 후 제 역할을 이어가며 토트넘의 연승 행진을 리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박싱데이까지 손흥민의 활약이 계속된다면 빅포 상위권 유지가 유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